어? 완, 둘, 아, 감 다 땄네.
다 딴 거요? 떨어진 거요? 안 달린 거요?
뭘로? 신경 안 써서.
크게 해볼까?
어? 아자, 세 개,
감이 알이 크다. 올해는 몇 개 안 달려서 그런가.
네 개,
그 물렁한 건 터져.
거기,
꺼내야지.
다섯 개. 오! 아, 야. 야, 이거 잘 익었어.
나는, 나는 시집 와서 맨날 이렇게 따서 먹어만 봤는데 이 나무가 얼마나 오래됐는지는 몰라.
응. 응. 아, 아, 이거?
응. 감나무.
나도 몰라.
자기도 몰라?
응. 내가 좀 이따 얘기해 줄게. 자, 인사는 먼저 해야지. 안녕하세요. 솔림농원입니다. 앉아? 앉아.
더 죽겠는데 잠바는 그냥 계속 껴입고.
하, 자, 이게요. 저희가 이제 집사람하고 감을 땄습니다. 아, 이게 지금 감이 동생이 다 따가지고 없어요. 그리고 저기 있는데 이제 좀 이따 딸 거고요. 자, 진짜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감입니다. 자, 왜 맛있냐? 진짜 맛있어.
뭘 또, 뭘 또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감일이야.
나 자기야, 솔직히 말, 자기, 어, 장인어른이 이거 우리 거 갖고 갔을 때 감 이렇게 맛있는 거 처음 먹어봤다고 했어, 안 했어?
응. 그랬어.
그랬지? 응. 근데 뭘 내가 왜 거짓말이야? 나 진짜요. 내가 뭐 맨날 유튜브 찍으면서 맨날 뻥만 때리는 줄 알아.
세상에서라고 하니까 그렇지.
세상에서는 이게 제일 맛있어. 음. 왜냐고? 이 입맛에 내가 길들여졌기 때문입니다. 자, 조금 전에 집사람이 아까 말을 했잖아요. 이 감나무가 도대체 몇 년이 된 거냐고. 근데 저도 몰라요. 왜냐면 엄마한테 물어봤는데 엄마도 잘 모른대요. 엄마가 한 저희 여기에 시집을 스물세 살 때 왔고 지금 칠십육이니까 오십삼 년, 오십삼 년인가 사 년인가 그렇게 됐는데요. 엄마가 여기 시집 오기 전에, 시집 오기 전에 할아버지가 다른 집에서 일을 해주고 저희 고향나무에다가 그 사람이 와서 품값으로다가 감나무를 젖을 붙여줬다고 합니다. 나무가 딱 세 개예요. 그러니까 우리 엄마가 시집 오기 전이니까 한 최하 오십삼 년에서 육십 년은 되지 않았나, 그 정도 추정합니다.
그러겠네.
한번 나무가 얼마나 큰가 볼까?
어머.
나무가요. 어우, 봐봐. 이만해. 이게, <laughs>
오래됐네.
어, 이게 한 육십 년 정도 된 것 같고요. 이런 나무가 저희 감나무가 저희가 한 세 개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맘때만 되면 감을 토일 정도로 먹어요. 막 저희 애들도 어마어마하게 먹었는데 지금은 애물단지가 됐어요. 왜? 먹는 사람이 별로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감나무는 어? 제일 약한 나무고 화력이 약한 나무, 그게 무슨 나무인지 알아? 잘못하면 감나무인데요. 감나무 잘못 올라가면요 떨어져 죽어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했냐면은 여기 한번 비춰줘봐. 그냥 위로 올라가는 거 다 잘라버렸어요.
응, 응.
작년에 제가 괜히 올라갔다가 떨어져서 부러지면 큰일 나잖아요. 그래서 여, 여기도 잘라버리고 여기도 잘라버리고 어, 어마어마하게 여기도 잘라버렸어요.
저기도 잘랐네.
그래서 이제 밑으로 처지는 가지만 살려놓은 상태라 감이 원래는 이렇게 작지 않은데, 아니 크지 않은데 약간 작아요. 약간 작고 당도가 진짜 어마어마해요. 앉아. 아, 저로 내, 내려가자. 꼬마. 저로 내려가세요. 아, 아?
먹게? 먹으려고?
먹어, 이제 앉아. 먹어보자.
오나가나 모기 뜯기는 거만.
아우, 저희가 얼마나 맛있는지 한번.
어떻게 아니.
아우, 야, 어때? 감은요, 색깔 이쁘지?
어우.
감이 이런 시중에서 파는 거는 이렇게 이제 이거보다 더 물를 거야. 이런 거보다 더 딱딱한 거 있잖아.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걸 따서 이제 빨갛게 강제로 익혀서 판매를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시중에서 파는 거는요, 저는 감이라고 생각도 안 해요. 왜? 이 나무에서 직접 따서 이런 완전 홍시죠, 홍시. 이제 다른 지역마다 틀린데 연시라고도 하고 홍시라고도 하는데 이제 저희는 연시라고 그랬어요. 이런 거를 따먹었기 때문에 자, 시중에서 파는 감은 전 진짜 거짓말 아니고 쳐다도 안 봐요. 자, 그럼 얼마나 맛있는지 한번. 어우, 진짜 이거는 꿀을 바-, 야, 자기도 한번 먹어봐.
어, 나 여태 먹었어, 사실은.
나도 아까 두 개 먹, 나는 오이 세 개, 아까 감 두 개, 밥, 점심, 그리고 또 이거 또 먹는겨.
다섯 개나 먹었나 봐. 그러니까 많이 먹어.
응, 응. 음, 난 진짜 우리 집 감이 세상에서 제일 맛있어.
뭐 토종감 아니야?
그런 거 봐.
그지? 그렇게 오래됐으니까 토종감이지 뭐.
아마 그럴 것 같아. 육십 년 정도가 되는데 제 나이가 사십 대 중반인데요. 이 나무가 저보다 한 십오 년, 이십 년 이상은 더 오래된 나무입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 엄마 때도 모르고 할아버지 때 심은 거라 무슨 감인지도 정확하게 이름을 몰라요. 근데 맛은 진짜 대한민국 일 등
토종 홍시감.
토종 홍시감이라고 해자 그냥. 음.
홍시 되는 감이잖아, 홍시.
음.
설이 와야지 더 맛있는데.
아, 되게 맛있죠. 진짜 한 번만 먹어봐. 아우, 맛만 봐봐.
아니요. 나 여태 먹었어.
먹어. 아, 줘봐. 자기야 먹는 모습 한 먹어.
아니요. 아, 아니요. 그냥 엄마, 엄마란다.
핸드폰 내놔, 내 거요.
아, 그냥 안 먹어. 나 다섯 개 먹어서 이걸로 배 채워가지고 밥도 안 먹었어.
아,
자기는 이제 처음 먹잖아.
응?
오늘, 오늘. 오늘 아니야?
아까 두 개 먹었다고.
아, 그랬어?
음.
많이 먹어. 피곤하다고 하지 말고.
어우,
피로백이 좋대.
어우, 배불러 죽겠는데요. 이 감 그냥 꿀떡꿀떡 넘어가. 야, 볼래?
허허. 또 먹어?
어우,
<laughs> 또 먹어.
음, 음.
막 대충 먹고 버린다잉.
그럼 흔한데.
그래도 그럼 못 써.
아니야, 껍데기만.
또 먹게? 아우, 그건 뜰볼 것 같아.
응?
여보.
야, 이거 제대로 익었다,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어, 그런 걸 먹어야지. 그렇게 물렁물렁, 물렁한 걸 먹어야지.
물렀어, 물렀어.
뜰보. 아, 버러고 난리 났네, 지금.
아. 음, 응?
먹고 싶게. 먹고 싶게. 사람들 먹고 싶게 그렇게 찍는 거야?
아니야. 얘는 병에 걸리지.
응. 잘 변비 안 걸리잖아. 다 먹어, 그냥.
음.
아, 더러워. 수염 봐. 어! 수염 좀 깎지 그랬어요, 뭐. 수염에 그냥 감이 다 묻네.
하나 더?
허허. 또? 왜 그런디야?
오, 되게 맛있어.
아니, 뭘 그렇게 막 무리해서 먹어.
꼭지를 딱 빼서 한 번 더. 오.
아휴,
야.
입 좀.
음.
목이 봐.
<laughs>
<laughs>
음,
뭐야, 대충 먹고 버리면 어떡해.
깨끗하게 먹었어.
아깝게. 배부르지? 소식인데 엄청 많이 먹네.
이게 얼마나 맛있으면 내가 이...
또 먹어?
어우.
그만 먹어.
먹고 싶죠?
국물 뚝뚝 떠. 지금 다섯 개 먹었어?
음, 자기야, 이거 먹방이야?
어? 응? 응, <laughs> 그런가 봐. <laughs> 홍시 먹방.
음, 음,
미치겠다.
음,
아, 그만 좀 거려. 아, 듣기 싫어 죽겠네. 그만 먹어. 아, 뭐.
한번 먹어보지 뭐.
입 좀 닦어. 그럼 더러워서. 아, 아, 왜 수염을 안 깎아서 추접스러워.
자기야, 졸려 죽겠어.
그만 먹어.
아, 배불러 죽겠고 졸려 죽겠어.
일해야지. 그만 먹고 일해.
들리, 들리은 거 갈랐네.
아, 변비 걸려.
난 변비 안 걸려.
그럼 먹어.
음,
그 부츠 심은 데다가 다 던져버려.
아, 어우, 맛있어 보여?
덜 익었다, 얘. 저기 물렁하고 먹지.
아, 그래 맛있어.
저기 저 속에 있는 거 하나 좀 주워와.
음,
떨어진 거.
못 걸어가겠어요.
아, 왜 그렇게 먹어? 그러니까 바보같이.
음,
아, 빨리 따. 언제 딸 거야 이거. 빨리 따. 감 따야지 얼른. 감 안 따? 아이, 갈 거야. 갈 거야, 짜증나게. 일어나 빨리.
못 일어나겠어요.
아, 빨리 일어나.
아, 진짜 못 일어나겠어.
아, 누가 그렇게 먹으랬어? 아, 왜 이래?
하나 더 먹을까?
미쳤나봐. 입이나 닦어, 더러워서.
아, 감을 두 개 먹고, 오이 세 개 먹고, 점심 먹고, 감 여섯 개 더 먹고, 아, 못 움직이겠어요.
진짜 좀 닦어. 닦어.
그래서 이제 여기서 그만 마치고요. 감은 집사람하고 동생보러 따라오라고, 저는 저희 가서 소화제나 빨아야 되겠습니다. 소화제. 아우, 소화제 어딨어?
간다고?
뭐해?
나 다 찍었잖아.
응.
나 이제 가야지. 빨리 감 따. 아우, 나. 아, 핸드폰 대놔. 편집하게.
아, 진짜. 뭐 그러냐? 아우, 빨리 가져가.
아, 꺼, 빨리. 나 편, 편집하러 가야 돼. 아, 간다.
감 따.
안 따. 빨리, 빨리 핸드폰 여기다 둬. 아, 빨리 넣어. 안 따. 아우, 빨리. 아우.